어휴, 어휴. 이 무역상이 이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돌아갈래.
에, 못 날아다니지, 못 날아다니지.
<laughs> 야, 너 혼자 날아다니까 좋냐? 어?
점프맵 하심.
아, 점프맵 하지 마.
주인님의 다리를 위해서.
<laughs> 뭘 위해서?
주인님의 다리 건강을 위해서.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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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세칸 점프까지.
<laughs> 야, 너 세상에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지? <laughs> 진짜 어딜 빨리 와 일로. 다음으로 가야 돼. 어휴, 이거 왜 이렇게 난장.
어디까지 가요? 다리 아픈데.
무역상님 뭘 다리가 아파. 너 날라다니면서.
우르사!
우와, 야. 나는 그거 안 돼. 우르르. 안녕하세요. 자네 다시 돌아왔군. 옆에 그건 빛의 신이시여. 아, 아니에요. 이 사람 빛의 신. 아, 이 사람까지.
내 헌금을 바쳐라.
야. <laughs> 아, 그러니까 우리 하늘의 성역으로 텔레포트 좀 시켜줄래요? 하늘의 성역으로요? 알겠습니다. 빛의 신의 사자시라면 해드려야죠. 혹시 대사제님은 만나보셨습니까? 아주 기뻐하실 텐데. 이미 충분히 만나고 왔으니까 텔레포트나 좀 시켜주세요. 그 대사제님 여기까지 오시기 전에. 아, 네? 아무튼 알겠습니다. 바로 이동시켜드리죠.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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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말이 왜 이렇게 많아? 별아!
어? 왔다.
별아, 별아. 여기가 내가 일하는 곳이란다. 원래. 일로 오렴.
우와, 디지털 구로단지 냄새나.
아, 뭔 소리야. 무슨 소리야! 일로 와봐, 빨리. 어디 보자.
아, 구로 디지털 단지. 아, 삼성동의 냄새.
야, 우리 일로 가야 돼. 야, 일로 와야 돼, 일로 가야 돼, 일로. 자, 여기 직장이 그렇게 모여있는 곳이 아니야. 우리 특별한 이 하늘의 성역이라고. 빨리 와봐.
무슨 일 하세요?
저요? 원래 하던 일을 지금 못해요.
연봉이 얼마예요?
<laughs> 이게 고목나무 지팡이 이거. 우리 여기 갈 수 있나?
와, 대마법사 이름이 나무들이네요.
아야.
나무들.
아, 이거 못 가지.
우즈.
아, 우즈가 그 우즈가 아니야.
타이거 우즈인가? 하하하하.
내가 네 쪽에 연결해놓은 데가 또 있을 텐데.
우즈.
어느 쪽으로. 야, 일로 와! 별아, 뛰어! 아우!
전 날 건데요.
아, 그래. 아, 그치, 넌 별이구나.
아, 되게 미개하시다. 날지도 못하고.
미개라니! 너 내가 저번에 금을 아주 많이 줬을 텐데 자꾸 그렇게 나오면은 곤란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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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야야, 안 돼, 안 돼! 야, 이거 우리 전재산.
돼.
그래, 그래.
돼, 돼, 돼.
아, 그런.
돼. 이거 내 건데.
야!
안 돼!
먹었다!
그거 제 캐릭터인데.
야, 어차피 나 이거 못 써.
저 그거,
마력도 없어서. 자, 요거 내가 써. 아이, 정말. 어디?
힐해드릴게요. 착하시네요.
내가 분명히 여기 어디로 왔을 텐데, 여기 뒤쪽으로. 기다려봐. 여기 우즈네로 가는 그 길이 있을 거요. 찾아봐 좀. 별아, 빨리 가 찾아봐.
어?
어디지?
길이 여기 어디 있을 건데.
저 길을 잘 못 찾는데? 여긴가?
아, 내가 그걸 간과했구나. 어? 아, 한 바퀴 돌았네, 이거.
어디로 가야 돼요?
찾아봐, 찾아봐. 어딘가 있을 거야, 분명히. 예. 예. 아니, 넌 날라다니는데 어떻게 나보다 못 찾으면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저는 원래 시야가 1도라서 안 보여요.
저긴가 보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저기야, 저기.
어디요? 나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길. 아, 여기 있잖아, 저기 앞에. 어야!
아, 저 시야가 짧음이었어요?
아, 나 진짜.
하하하하.
빨리 와봐. 저기 가가지고. 아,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너 빛의 원소인데, 아니, 이렇게 생명체가 돼버려가지고 어떡하냐? 일단 데려가, 일단 데려가.
와, 태어나서 너무 행복해요.
야야야야. 아, 그래? 나도 너가 태어나서 참 좋단다. 하하하하.
하하하, 돈 주시면 더 행복할지도.
아이, 야. 너 왜 이렇게 빛의 원소라는 애가 그렇게.
자, 빛 아래에 공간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 야, 야! 너 이럴 거야, 자꾸? 아, 나 진짜. 하지마, 하지마. 하지 마! 어휴, 씨. 어휴, 진짜.
와, TP도 안 되고.
뭐야. 여기 용암 없어졌다.
왔다.
내가 저번에 여기 용암 뿌리고 갔거든? <laughs> 용암이.
오, 저 올라가요.
나도 올라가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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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날아가야지.
오, 오랜만에 보는구만.
마법사님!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아, 뭔가,
아, 마법사님이 대사 타이밍을 놓쳤어요.
얘가요, 얘가 바로 빛의 원소입니다, 마법사님.
에? 이건 얘가?
응, 얘가.
에이, 거짓말 치지 말게.
얘가?
아, 얘 맞아요.
말, 말도 안 해?
얘가 태어나 버렸어요. 어떡하죠? 그래도 제가 찾아온 거긴 찾아온 거거든요?
에이, 그러니까 얘가 그 잃어버린 원소란 말인가?
예, 지가 뭐라더라,
썩은 살쪄.
아유, 이런 거, 아유, 아유.
familiar인지 뭔지 그런 거 같은데. 예, 여튼 뭐, 태어나가지고 막 저를 처음 봐서 그런지 저를 쫓아다니고요.
어,
아주 귀찮아 죽겠어요.
이게 설마 familiar라고 하는 것인가?
오! 오, 주인님 대박 탱구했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아, 그 familiar라는 게 진짜 있나요? 우주님? 아,
아이, 뭐 있는 것 같구만.
우와!
여기 이렇게 딱 있는 걸 보신가? 이게 마법 생명체라고 하는 것인데
우와! 오, 비싼 거.
얘 좀 가만히 있을게.
아, 얘는 가만히 못 있어요. 어쨌든 저 이거 찾아온 거긴 찾아온 거죠.
아, 잠깐만!
어? 아이고. 그거 빨리 대사를 치세요. 얘가 더 난장판 부리기 전에. 아유.
아유, 대사 쳐야겠네. <laughs> 아, 사실 나도 이렇게 familiar를 실제로 본 것은 처음이라 달리 해줄 말이 없구만.
네. 어? 그러면 어떡해요? 저 이거 찾아온 거긴 찾아온 거잖아요.
일단 한번 조사를 해봐야겠네. 일단 이게 원소란 말이 일단.
예, 진짜예요, 진짜.
아,
보이시죠? 어.
솔직히 자네가 겁먹고 도망칠 줄 알았는데
오, 떨어진다.
어떻게 악바리로 원소를 하나 회수해왔네.
나도 떨어진다.
아, 잠깐 올라오게나 올라오게나.
아, 예, 아, 쟤 때문에 자꾸.
아, 그래 그래.
아유.
뭐 그래도 구해오는 기특하니 뭐 원하는 게 있는가?
원하는 거요?
없어요. 돈.
저 있어요, 있어요.
돈, money,
무엇인가?
그래도 저 이거 찾아왔는데 저 뭐 저기 상점이라도 좀 들릴 수 있게 거기 포탈이라도 좀 어떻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Swag, flex.
집에도 좀 가고 싶고 책이 있긴 하지만 그거는.
뭐 그 정도는 가능하네.
아, 가능한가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네. 자, 여기 딱 있어보게.
아, 예. 상점으로 보내주세요, 상점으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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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야, 쟤 뭐야? 야, 너 뭐해?
둥가 둥가.
야, 너.
자, 아니 빨리 이 친구를 데리고 어디 가게나 좀.
둥가 둥가.
아, 예, 그럼 저희 상점으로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신 사납구만.
야, 별아, 가자.
둥가 둥가.
잘했다. 야, 별아, 너의 그 폭신한 모서리로 저 우주인지 뭔지 옆구리 좀 찌르고 와라. 별아. 아유. <laughs>
뭐가 부서지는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했니? 잘했어, 잘했어. 야, 도망가자. 행정부 이건 탈 수 있나, 이제? 오! 드디어! 행정부 정도 탈 수 있어!
와! 와, 난 원래 타지는데.
아, 드디어. 휴, 야, 상점 좀 가자. 야, 별아, 상점 좀 가, 상점.
상점이 뭐예요?
거기 가면 너가 좋아하는 진귀한 물품들이 많아요.
전 진귀한 물품이 아니고 돈을 좋아하는데.
거기 가면 돈을 써야 돼서 네가 싫어할 수도 있겠다, 야, 시장.
아, 싫어요. 안 갈래요. 금지. 아.
아, 나는 가야 돼, 나는 가야 돼. 여기서 이쪽으로.
여기도 점프맵 한번 해보실래요?
안 돼! 야, 여긴 나만 다니는 곳이 아니라서 그런 거 하면 안 돼.
잠뜰님 혼자서 다니신 것 같은데 잠뜰님 외에 주민이 한 명도 없어요.
아, 여기 사람들이 다 수줍음이 많아서 그래.
하하하.
하하하.
아, 잠뜰님이 다 싫은 거 아닐까요?
자. 아싸.
잠뜰님만 오면은 다 문을 걸어 잠그고 집안에서.
어허. 어허, 그 네 얘기 아니냐. 오, 아싸. 여기서 뭔가. 안녕하세요. 아, 예. 마법 물약을 아직도 개발 중이시구나. 여기 뭐 살 거, 여기 뭐 살 거. 갑옷이 필요하세요? 예! 근데 이거 환전소 어딨냐? 우리 이거 환전해야 되는데. 야, 환전소 좀 찾아봐.
달러 요즘 많이 올랐던데.
별아, 이 환전소, 환전소. 여긴가? 아직 10시간이 아니라고 하네. 허허, 환전이 어디서 하는 거, 여긴가? 안녕하세요. 아, 여기 있다! 야, 우리 부자야! 금괴! 야, 너 금괴 더 없냐? 저번에 많았잖아, 금괴.
이게 다 갖다 버렸는데.
아. 야, 너가 우리의 재정을 담당하기로 했는데 그럼 어떡해. 어쨌든 여기서, 와, 이거 멋있다. 나는 이걸 사겠어. 이거랑 랄랄랄라.
저 템은 안 사주세요?
뭐 사줄까? 원하는 게 있냐?
강력한 스태프요.
강력한 스태프? 그런 건 없는디. 자, 이거 입자.
아, 시장 아무것도 없네 진짜.
후후후. 오, 야, 모자는 이거 마법사 모자도 낄까? 멋있으니까. 호호, 아이.
아니요, 잠뜰님은 그냥 민머리가 이뻐요. 머리 미세요.
됐다. 와, 완전 예뻐.
와, 너무 이뻐.
<laughs> 쟤 왜 저래? 활화살은 좀 사가는 게 좋겠지? 이게, 야, 왜 이렇게 많아? 이게 뭐가 내가 템이? 너 이렇게. 이거 안 합쳐져. 버릴 건 버려야겠구만, 이거. 버리자. 됐다! 가자! 별아, 이제. 근데 우리 이제 어디로 가냐? 너 같은 애들을 더 찾아야 되는데, 설마. 이제 원소도 찾을 수 있겠지? 야, 빨리 와, 빨리. 우리 시간이 없다. 일단 집에도 잠깐 들렸다 가자. 이거 집에, 집기를 너무 다 가져왔더니 이게 자리가 없어요. 여기가 우리 집이야, 별아. 들어와. 협소하지만 이거 아까 우주 집에서 훔쳐온 거 이거 줘야지. 랄랄랄랄라.
다른 주인을 찾아볼까?
아, 왜? 여기 좋잖아, 여기 집. 응?
다른 주인을 찾아보자.
아니야, 여기 집 이 정도면 좋지. 이거 마법세계.
문이 황금으로 이루어진 주인님을 찾아보자.
<laughs> 야, 그런 주인 이 동네에 없어.
마음은 알라딘 찾아가야지.
이 침대도 들어. 야, 뭔 알라딘. 야, 가자 이제. 아, 이번에 어디로 갈까? 시장 다시 갔다가 행정부로. 야, 야, 빨리 와, 빨리. 여기 행정부 여기 있다.
하루 종일 장만 보는 게 일이에요?
예. 아, 장 다 봤어, 이제. 어디 가야 되는데. 야, 별아. 어디로 갈까, 다음은?
뭐야 저거?
어?
다음이요?
어. 여기 중에 이제 골라서 가야 되거든?
어디 있어요?
여기.
아, 제가 어디여서 나왔죠?
너가 여기 빛에서. 5, 1, 2, 3, 4, 5, 다섯 번째.
제가 빛에서 나왔어요?
이거 근데 내가 못 가서 네가 TP 시켜줘야 돼, 나를.
그러면은
알았지? 마력으로.
근데 제 마력이 부족해서 잘 안 될 텐데.
아, 어디 못 가? 아니, 장난칠 때는 아주 강력해 보이더니. 어디로 갈까?
아, 갑자기 힘이 빠지는 것 같아요.
아니, 그러면은 제일 가까운 데로 가. 어디가 제일 가깝니?
아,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 얼음으로 가볼게요. 얼음인지 모르겠지만.
예, 되겠니? 해봐. 얼음 고! <laughs> 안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야, 너 거기 안 되는 것 같아. 빨리 나와. 거기 아니잖아. 아, 야, 너 뭐 화장실 갔니? <laughs> 빨리 나와, 일로. 어디 해볼 거야, 이번에는?
제 마력으로는 이쪽이 안 될 것 같고 그냥 여기 불로 다이빙.
야, 여기 굳이 여기. 야, 뭐야? 뭐야? 뭐 한 거야? 너 뭐 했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
너 무너진 소리 나는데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네, 똑똑똑 문 열어주세요.
아니야, 너 뭐 했잖아. 어?
똑똑똑 마법의 주문입니다.
똑똑똑.
문 열리는 똑똑똑.
그래. 가자, 가자. 불로 가자. 오! 오?
여기 따끈따끈해요, 잠뜰님.
뭘? 아, 나는 거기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들어와 보실?
호.
뜨끈뜨끈한데 아주.
야, 근데 여기 왔는데 네가 포탈을 좀 요상한 데다가 연 것 같다?
우와, 여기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야, 신기하게 생겼는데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응?
저기 무슨 집이 있어요.
어디 어디? 가자, 가자.
여기요.
어휴, 야, 야, 이어줘봐. 별아, 이거 이어줘봐.
제가요?
어.
그래야 돼요?
저쪽 좀.
잠뜰님 어디 계세요?
여기 이쪽으로 좀 이어봐봐, 이쪽으로. 네, 이을게. 어이씨, 깜짝이야. 아, <laughs> 왜 이렇게 느리게 이어? 야, 왜 이렇게 느리게 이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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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설마! 아!
아.
설마! 설마! 별아! 살려줘! 살려줘! 빨리 살려줘!
아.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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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아, 이거 죽잖아요!
아, 내가 몰라, 그래 해볼게! 빨리! 야, 어디로 TP 해줘? 안쪽으로!
와, 이걸 사네.
후, 빨리 가.
알았어요. 해드릴게요.
그래. 아, 나 진짜.
원래 비싸서 안 해주는데.
아, 나 진짜. 휴. 그치, 그치. 그래, 그래. 아, 자꾸 얼로 이어. 일자로 좀 이어봐, 일자로. 그치, 그치. 잘 간다, 잘 간다, 잘 간다, 잘 간다. 그래, 그래. 됐다. 오! 아야, 왜 막, 뭐야, 뭐야, 뭐야. 뭔 소리 나? 잠깐, 무슨 소리 나는데?
블레이즈가 있어요.
와!
블레이즈를 제가 막을게요.
아, 뜨거워! 어디, 블레이즈 어딨어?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아유, 됐다. 아, 오케이.
블레이즈가 몇 마리가 더 있는데?
오, 그래, 그래. 잡아, 잡아. 오, 오. 이것들, 별것도 아닌 것들이. 셋. 아, 뜨거워! 네 대! 안 돼! 오, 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오케이, 죽였어, 죽였어. 됐어. 어머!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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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Hello Sleepground!
오!
외국인!
오! 외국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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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국인.
야, 별아, 별아, 일로 가자, 일로.
<laughs>
어? 이쪽으로 이어라, 빨리. 이쪽으로.
방금 못 볼 걸 본 것 같아서요.
아니야, 괜찮아. 봐도 돼. 네, 얘 잡고 갈 테니까 너 빨리 이어, 길! 해, 해, 해! 됐어. 됐어. 이었어. 됐어. 아유, 뛰어. 오. 오, 야, 이거 길이, 이거 자동 길이 너무 편하네. 어? 너무 좋다, 이거. 어디 보자.
아, 녹화하러 왔다가 길만 잊고 가지요.
길만 잊고 가지요. <laughs> 야, 그만이요! 그만이요. 야, 여기 대박. 근데 여기는, 오, 호. 아무래도 뭔가 강력한 힘이 있는 곳에 이게 불의 원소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집 잘 뚫리는데, 오, 여기 교회 같은 게 있어요.
야야야, 집 뚫지 마. 그거 나중에 큰일 나요.
괜찮아요. 제가 보상하진 않겠죠.
보상해달라고 하면 어떡해. 아, 그러니까 네가 보상 안 하면 내가 해야 되잖아. 어?
그렇죠.
야, 저기가 제일 수상해 보이지 않냐?
어디요?
저기. 근데 여기 사람이 없나? 여기 사람이 있어요.
여기도 잠뜰님 왔다고 다 도망갔나 보다.
<laughs> 아니야! 어? 여기 안쪽에 뭔가 없나?
잠뜰님 대체 무슨 짓을 하고 다니신 거예요?
무슨 소리야? 난 명망 높은 행정부예요. 관료라고.
뭐 망명했다고요?
야, 뭔 망명이야. 우와.
어디 범죄 나라에서 오신 거예요?
찾았다! 야, 여기 있다! 이 원소의 이 표식! 이런데 뭐 있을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뭐지 이거?
화산에 아무리 마법을 투여해봤자 한계가 있을 텐데. 너 신문 봤어? 우리 이제 망한 거라고. 여기도 무슨 일이 있나 봐. 벌써 4년째 미사일. 그냥 이대로 가라앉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어. 부유사 필렉스님께서는 이 탑의 꼭대기에 계신다고? 와, 미사일 날아간다. 뭐야, 이 땅엔 더 볼 거 없으니까 외부인은 저리 가. 언제까지 이 소모적인 미사일 발사. 외부인 그 별은 뭐죠? 마법공학을 만들어낸 건가요? 야, 여기 무슨 마법공학 마을인가 봐. 야, 여기 있구나. 일로 올라가면은 그 사람 뭐 있는 것 같아. 야, 일로 빨리 와봐. 얼른 와.
냉. <laughs> 날아간다.
아유, 얼마나 높은 거야, 이거?
어?
왜? 무슨 일이야? 너 또 무슨 일 했어?
어? 여기 아까 그 잠뜰님이 만난 그 사람하고 아이디가 똑같은 사람이 있어요.
기다려봐. 우즈? 우즈가 있다고?
예, 아니 우주를 연기한 사람의 아이디하고 똑같아요.
그래? 잠깐만 기다려봐.
내 마지막 남은 생명력을 써서 으아, TP야!
아니, 왔어. 다 왔다. 다 왔다고! 어휴, 진짜 캐주지, 씨. <laughs> 야, 들어와. 어휴, 안녕하십니까?